은혜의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이 예레미야를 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 중간에 잠깐 다른 데를 갔다 오긴 했지만 벌써 40번이 넘었습니다. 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읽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점점 예레미야서의 색깔이 조금 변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색깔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항상 멸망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절망스러운 이야기만 하고 그 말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욕하고 미워하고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 멸망이 끝나지 않고 또 그런데 이제 멸망으로 끝나지 않고 또 새롭게 회복시켜 주실 것, 이것에 대한 선언을 시작을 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또 내 앞에 고난이 닥쳐 있고 또 어려움이 현실이지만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면 끝까지 돌보시고 결국엔 은혜의 선포로 끝난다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굉장히 고통입니다. 그렇죠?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 또 포로로 끌려가는 것, 이것은 굉장히 큰 고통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곳에서 우리가 찾고 또 때를 따라 기다려야 하는 것이 뭐냐? 여호와의 말씀이고 은혜이고 언약입니다. 심지어는 회복의 때에는 이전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고 계시거든요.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이라. 그게 오늘 본문, 우리 지난주에 살폈었던 본문이 그렇습니다. 회복의 때에 온 백성들은 의로운 처소 거룩한 산을 향하여 축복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멸망의 땅, 저주의 땅이 이제 축복의 장소가 된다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것이 얼마나 일상생활 속에서 깊이 들어올 것이고 그것이 얼마나 기쁜 날들이 될 것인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당시에 땅을 놓고 이렇게 대치하던 사람들의 대표적인 것이 농부와 그 다음에 목자들입니다. 예, 농부와 목자들. 고대 이스라엘이 보면 아브라함은 목자들이었죠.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었지만 가나안에 다시 출애굽한 이후에 들어간 다음엔 정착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농사를 짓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땅을 놓고 싸우는 거죠. 농사를 짓는 사람들과 목축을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사이가 별로 좋지 않았었대요. 그런데 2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들의 수가 많아질 것이고 또 헤아릴 수 없이 많아질 것인데 그 사람들이 다 점점 점점 가득할 것이라. 그래서 지금 포로가 되면, 포로가 되고 끌려가서 이 성읍이 지금 황폐해지고 텅텅 비일 것인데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키실 때에는 사람들도 많아질 것이고 그리고 가축들도 굉장히 많아질 것이고 나중에는 그 다투던 농부와 목자들까지도 함께 평화를 누릴 것이다. 일상이 얼마나 활기차고 평화로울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주 실질적인 여호와의 은혜이죠. 우리가 기도하면서 또 여호와께 말하는 것이 뭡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죽어서 천당 가는 것만 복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받아야 되고 누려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아주 실질적인 것이죠. 여호와의 은혜라는 것은 아주 실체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해야 되고요. 실질적으로 그것을 우리가 경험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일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여호와께서 이전에는 백성들이 반역할 때 괴롭히고 무너뜨리고 멸망시키셨지만 이제 은혜의 날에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철저하게 열심히 다시 세우실 것, 그 다음 회복시키실 것, 이것을 갖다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 가운데 회복과 은혜를 선포하는데 이 모든 것을 갖다가 한 단어로 요약을 하는 것이 뭐냐? 바로 새 언약이에요. 새 언약. 신약 성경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이거든요. 31절에 보면 보아라, 날이 이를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그 날이 오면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에게 새 언약을 세울 것이다. 이 우리 아이들 보는 저 쉬운 성경에 이렇게 써 있거든요. 보라, 날이 이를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언제일까요? 회복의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래서 멸망당하고 고난당하지만 그것이 다 끝나는 날, 하나님이 정하신 그날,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 예, 오히려 더 넓어지죠. 그렇죠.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에 국한되지 않고 이미 100년 이전에, 훨씬 이전에 이미 잊혀져 있었던 그 이스라엘을 포함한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어서 32절에 보면 옛 언약은 뭘까 이걸 말하거든요. 새 언약이 있으니 옛 언약이 있겠죠. 옛 언약은 뭐냐면 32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에서 나올 때 세운 언약이에요. 나올 때 세운 언약, 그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올 때 맺었었던 언약, 그게 뭘까요? 조상들과 맺은 언약, 소위 말하는 시내산 언약입니다. 법궤로 이야기되는, 율법으로 말씀되는 그것이지요. 이 언약에 의해서 이스라엘과 여호와는 부부관계와 같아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남편과 같이 되었다는 것이, 남편이 되셨는데 문제는 아내된 이스라엘이 남편 외에 다른 것들을 사랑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범죄함이라는 거예요. 부부의 언약이 꺼작되는 것은 부정했다는 것이고 범죄했다는 것이고, 남편이신 하나님께서는 그 다른 것들을 사랑하시는 것을 보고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이고 배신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 배신으로 언약이 깨집니다.
그리고 이젠 더 이상 하나님께서도 백성들에게 의무가 남아있지 않다는 것이죠. 뭐만 남나요? 징계만 남는 거예요. 언약이 깨졌으니 징계만 남는 것이죠. 그 결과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예, 멸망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는 깨진 언약에 매일 의무가 없어졌다 하는 것이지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문제는 뭐냐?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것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을 버리지를 못하신다는 것이죠. 그의 백성들을 아주 버리지 못하신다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다시금 주시는 것이 뭐냐? 그래서 이전에 멸망한 언약, 망가진 언약, 깨진 언약, 그것은 다 끝났지만 다시금 새 언약을 주시겠다 약속하신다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에게 내가 새 언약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옛 언약은요, 우리가 앞서 살폈었지만 예레미야 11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언약의 약속이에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시면서 주신 그 맺은 언약이 뭐냐? 너희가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그 다음에 너희가 내 명령을 따라 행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가 내 백성이 되는데 조건이 있어요. 뭐예요? 내 말을 들어야 되고 나한테 순종해야 돼요. 언약의 당사자인 백성들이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지요. 반드시 그것을 따라야 되고요, 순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깨졌다는 게 뭐예요? 더 이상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더 이상 그것을 유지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직 실패한 백성들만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새 언약은 좀 다릅니다. 많이 다릅니다. 새 언약은 어떤 것이냐? 우리가 33절을 좀 한번 보시면요. 33절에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것이 새 언약이에요. 자, 옛 언약은 뭐였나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할 때에 데리고 나온 사람들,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네 하나님이 될 것이라. 언약이 유지가 되는 동안에 관계가 뭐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새 언약은 뭐라고 하느냐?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겠다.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
하나님이 되고 백성이 되는 것은 같은데 조건이 뭐냐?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명령을 따라 행하면이라는 조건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 조건이 없어져 버리고 그냥 무엇만 남았나요? 내가 내 법을 그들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속에 새겨놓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 언약에는요, 어떠한 조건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요구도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에다 새기지도 않으셨어요. 어디에다 새기셨대요? 심비에 새겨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놓으셨다는 것이죠. 언약의 당사자의 특징이 뭐냐? 그런데 여기에 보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언약의 당사자들은 뭘 해야 되느냐? 하나가 있어요. 여호와를 아는 것. 여호와를 아는 것. 여호와를 안다. 야다라는 단어 있거든요. 안다 하는 게 야다라는 단어인데 이것이 그냥 안다, 내가 너를 알아, 너를 본 적이 있어, 이게 아니고요. 안다 하는 것은 내가 직접 보고 경험해서 확신해서 아는 것을 얘기해요. 내가 직접 보고 경험하고 확신해서 아는 것, 인정하는 것. 그래서 안다라는 단어와 동일하게 쓰이는 단어가 뭐냐? 믿는다 하는 거예요. 믿는다 하는 것. 그러면 옛 언약과 새 언약의 큰 차이점이 나옵니다. 새 언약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요? 더 이상 돌이나 어느 곳에서 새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심비에 새겨졌고요. 이 조건은 뭐냐? 너희들이 나를 갖다가 잘 따라오고 정말로 매일매일을 너희들이 순종해야 한다는 요구 조건이 이제 없어졌어요. 단순히 이제 뭔가요? 너희들이 나를 알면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알면, 여호와를 믿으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됨이라. 그 언약이 그대로 이끌리는 것이죠. 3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 말씀을 보니까 뭐라 그래요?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형제들에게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라고 얘기하지 않는데요. 너는 여호와를 알라라고 얘기를 하지 않는데요. 왜요? 언약 가운데 있는 이들은 이미 여호와를 알기 때문인 거예요. 이미 여호와를 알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알라 알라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디에까지냐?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안다. 작은 자는 뭐예요? 정말로 조그만 사람, 영향력 없는 사람, 가진 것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작은 자라 얘기를 해요. 그러면 큰 자는 뭘까요? 영향이 큰 사람, 그 다음에 부유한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역할이 큰 사람, 이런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여호와를 알면 언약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옛 언약에서 여호와를 배신하고 죄의 길을 선택했던 결과 멸망의 길로 가고 포로의 길을 가던 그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아주 버리지 못하시고요. 이제 뭘 약속하시는 거예요? 회복을 약속하시고 망가진 옛 언약 대신 새 언약을 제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새 언약에 속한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가 지금 현재의 모습이 크거나 작거나 이미 다 여호와를 압니다. 조건도 없고요. 요구도 없습니다. 그저 언약에 속하면 어리거나 중요하거나 또 중요하지 않거나 하찮은 자들이거나 위대한 사람이거나 다 누구나 여호와의 은혜 가운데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새 언약에 속한 사람은 이미 죄 용서받았다 하는 것이죠. 지금 멸망하는 이유, 그 다음에 포로로 끌려가야 되는 이유 뭐 때문인가요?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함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새 언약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를 아는 것으로 이미 죄의 값이 치러진 거예요. 더 이상 죄의 값을 기억하지도 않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구약에서 새 언약이라는 단어가 여기만 나오거든요. 예레미야에서. 근데 신약에선 너무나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신약에서 첫 번째로 사용한 게 누군 줄 아세요? 새 언약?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2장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잡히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포도주 잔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자, 새 언약의 근거는 뭔가요? 대속에 있는 거예요. 옛 언약은 너희들이 죄를 졌으니 이제 너희가 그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지만 이제 우리가 여호와를 알아요. 여호와를 알고 믿어서 그 새 언약에 들어가 있는 이들은 이제 더 이상 우리의 죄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호와를 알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로 세우신 그 잔으로 말미암아서 세워지는 거예요. 예레미야에 선언된 그 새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감당하심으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계시하시는 거예요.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선명하게 주셨습니다. 아까 읽었던 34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우리가 이 언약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언약 가운데 있습니다. 새 언약 가운데 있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이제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잘못을 여호와께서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언약으로 절대로 바뀌지 않을 것, 이것을 갖다 약속하십니다. 절대로 바뀌지 않을 것, 뭔가요? 구원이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뒤에 보면 잘 모르는 이 지명들이 막 소개가 되거든요. 하넬 망대, 모퉁이 성문, 시체와 제2골짜기, 그 다음에 기드론 골짜기, 마문, 막 이런 것들이 쭉 나오잖아요. 자, 이것이 뭐냐면요, 그 당시에 멸망하기 전에 예루살렘의 경계입니다. 쭉 돌아가는 경계예요. 하나넬 망대, 그 다음에 모퉁이 성문, 그 다음에 시체와 제2골짜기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기드론 골짜기, 그것은 예루살렘과 감람산 사이에 있는 곳이고요. 거기에 마문 뭐 이렇게 되는데, 요것을 갖다 지도로 이렇게 쭉 놓고 보면 이게 예루살렘의 북동쪽에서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진행해서 이렇게 쭉 한 바퀴 경계를 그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경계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말뚝을 박는데요. 그리고 이것이 절대로 뽑히지도 않고 넘어지지도 않을 것이라. 이게 여호와께서 다시 세우실 예루살렘에 대한 선언인 거예요. 예루살렘에 대해서 다시 선언하세요. 지금 성은 멸망해서 다 무너지겠지만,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는 돌들의 산은 다 무너지겠지만, 여호와께서 새 언약으로 회복하신 그 예루살렘은 지명을 딱 지명하시면서 이곳에 내가 말뚝을 박아서 경계를 정했어. 이제 이것은 절대로 뽑히지도 않고 전복되지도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거룩한 예루살렘 전체가 거룩하게 여겨질 것이라는 거죠. 이 경계를 왜 말씀하는 줄 아세요? 예루살렘 성에 그 당시의 사람들은요, 예루살렘 성에 어디가 경건한 곳이냐, 어디가 거룩한 곳이냐, 그 안에 있는 성전이에요. 그 안에 있는 성전이 옛 언약에 매여 있는 곳이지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모두 다 무너진 다음에 하나님께서 새 언약으로 세우신 곳에는 우리가 성벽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경을 정하시고 그 지경의 기둥들은 뽑히지도 않고 넘어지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더 넓어지고 확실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여호와의 언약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지경을 정해주시는 거예요. 절대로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비가 아니라 우리 심비에 새겨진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서 여호와께서는 더 이상 절대로 너희를 놔주지 않으실 거라는 거예요. 절대로 너희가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 절대로 너희가 전복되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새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언약을 되신다면, 저와 여러분의 언약이 되신다면 이제 새로운 회복은 저와 여러분의 약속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약속인 거예요. 지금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지만 또 옛 언약에 매여 있지 않고 이제 우리는 새 언약에 매여 있기 때문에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성벽들이 우리 주변에 가득 싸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쌓으신 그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 저와 여러분은 이제 그 어떠한 위력이나 세력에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 주님 그렇게 약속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나요? 여호와를 아는 것, 믿는 것, 신뢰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호와의 언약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마음에 새기십시다. 예, 그리고 마음에 새긴 우리는 이미 여호와를 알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무엇 하면 되는 건가요? 담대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선언처럼 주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기시고 또 견디시고 그래서 만날 때마다 다시 주의 전으로 나올 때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